할렐루야. 여기는 박영수 목사의 고향에 있는 선산에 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박씨 가문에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섬기다가 먼저 가신 우리 아버님과 어머님의 이게 산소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 가문에서 우리 동생 박영선 우리 동생이 문냄 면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박영수 큰아들은 평내수목교회 담임 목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많은 우리 선조들이 이 자리에 지금 거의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먼 증조부 박광일 우리 어르신의 묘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는 밀양박씨 박평호 우리 할아버지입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수원 백씨 백평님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 모든 박씨 가문에 여기 모든 분들이 여기 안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밀양 박씨 박유행 우리 할아버지인데 여기에 자리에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저기에 먼저 가신 분 우리 조상들이 이 산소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박성복 우리 작은아버지의 묘가 여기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동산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진 우리 산소에 우리 동생 박영선 면장이 있을 때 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